어디 한번 봐볼까요? 열심히 멘트를 하고 있는데 들어올려 빨리. 어, 월척 되어 보이네요. 그렇지. 간다 간다. 그렇지. 와. 그렇지. 와. 아하, 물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막 다니면 안 돼요. <laughs> 정보 없이. 야, 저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야, 물이 아예 싹 빼버렸네요. 아쉽다. 어디로 가야 되나? 조그만 미지의 소류지를 찾아왔는데요. 아, 완전히 낚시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연이 너무 쪄들어 있어 가지고요. 자, 나주로 이동하겠습니다. 전혀 정보 없는 소류지로 왔는데요. 와, 추워서 너무 힘드네요. 월남붕어 후배가 함평에 있다고 그리 오라네요. 어차피 지금 광주 올라가도 길 막히니까요. 자, 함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미터 앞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 얼른 자리 잡고 대편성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옆에 월남붕어 있고요. 어, 옆에 자리 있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있습니다.
아, 그래?
예.
밤낚 아니지?
한 열 시까지 정도?
열 시, 나는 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네.
어, 여기서 해야겠다. 그냥 나란히 붙어서 할게요. 어이. 십 킬로미터면 될 것을 돌고 돌아 백삼십 킬로미터 걸렸습니다. 자리가 잘 다듬어져 있네요. 쓰레기도 없고. 원래 대편성 하고요. 케미 끼우겠습니다. 일단 글루텐 먼저 개놨습니다. 자, 이곳은 낚시를 제가 처음 하는데요. 사람들이 가보라 가보라 했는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꼭 가보라 가보라 하면 안 가는 거. 아무튼 오늘 여기서 처음 하게 되네요. 대편성을 하면서 미끼를 달겠습니다. 자, 사공사사 사팔 오이 이렇게 네 대만 편성할 생각이고요. 오늘 좀 많이 돌고 돌아서 왔으니까요. 자, 월척 포함 최소한 좀 다섯 마리는 좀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찍 왔으면은 좀 자리 좀 둘러보고 밤낚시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무튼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번째 사공대를 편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가 넘어갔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면은 십일월 중순 정도 될 텐데요. 지금은 초반입니다. 삼 일인가 사 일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네, 날씨가 엄청 추워요. 오늘 예보를 봤더니 영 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러다 내년에 또 이 남도권에서 얼음 낚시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여섯 시 반이 됐습니다. 바람이 완전 작고요. 지금 완전 무장을 하고 추위에 대비해서요, 제가 자리를 가고 있습니다. 제가 대편성하면서 월남붕어는 지금 두 마리? 한 마리인가? 잡았어요. 사이즈는 한 아홉 직구 정도 되고. 자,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이제 조금 여유를 가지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초저녁에 입질이 없으면 아홉 시부터 입질이 온다고 하네요. 자, 이곳이 부력이 좀 나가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편한 에어봉돌을 좀 풀어서 좀 예민하게 했고요. 아, 글루텐도 그냥 좀 작게 달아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오, 씨알 좋다. 오, 지금 월남붕어 씨알 괜찮은 거 잡은 것 같아요. 물소리가 어마어마했는데 이제 내 자리도 슬슬 지부가 됐을 텐데. 오, 꽤 큰 것 같다. 지금 밤이라 보이지는 않는데 근데 한번 봐볼까요? 열심히 멘트를 하고 있는데 들어올려 빨리. 어, 월척 되어 보이네요. 부럽다 부러워. 근데 사실은요, 저도 십 분 전에 자, 왼쪽에서 두 번째 사사칸 목줄이 한번 나갔어요. 제가 찌를 다른 쪽을 잡고 있어 가지고 급하게 찌를 그쪽으로 옮기고 뭐 한 손으로 챔질하다가 터졌습니다. 아, 뭐 또 오겠죠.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지. 이야, 월남붕어 딱 철수하니까 바로 나오네. 아우, 이때 짱들 때문에 으, 터지면 안 된다. 아, 어이구 나왔다. 떼짱하고 수초가 있어가지고요. 예전 먹었네요. 크기는 한 여덟 치 되겠네요. 여덟 치. 자, 월남붕어가 철수를 하니까 바로 나와. 가라.
지금 미끼는 마약어묵 글루텐하고요, 옥수수 글루텐 섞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옥수수는 빼놓긴 했는데 아직 사용하지는 않고 있고요. 시간상 목표했던 다섯 마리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두 마리만 더 나와서 세 마리만 좀 잡고 갔으면 좋겠네요. 그 중에 한 마리는 좀 월척 이상급이었으면 좋겠고요. 사삭한 입질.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와! 이 녀석은 좀 시간 좀 된다. 떼장을 넘겨야 돼서. 아, 제발. 아, 터지겠다. 아, 앞에 수초가 있어 가지고요. 떼장 말고 이게 저기가 소용이 없거든요. 뜰채가. 아, 눈앞에서 놓치겠네. 이거 물에 들어갈 수도 없고. 제발. 오, 월척급이다. 아, 바로 눈앞인데 이거. 오, 월척 된다. 자, 붕어 보이시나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들어가야 되나? 아. <laughs> 자, 빼냈습니다. 오, 최고 좋다. 아, 월남붕어가 빨리 갔어야 되는데 딱 가고 나니까 지금 연속 두 마리가 나왔어요. 아, 얘는 계측을 좀 해보겠습니다. 월척이 달똥말똥 하긴 한데, 자, 아홉 치는 넘을 것 같고, 됐고, 에이, 이십구가 나오네요. 이십구. 최고가 좋은데 아깝다. 그래도 기분이 좋습니다. 공교롭게도 월남붕어 후배가 철수를 하니까 나와요. 이제 제 쪽으로 오나봐요, 붕어들이. 가라. 지금 시간이 열 시가 조금 넘었고요. 지금 제 주변에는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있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저쪽 코너 돌아서 중류 쪽에가 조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다고 하네요. 그쪽이 좀 잘 나오나 봅니다. 딱 열한 시까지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어, 사팔. 그렇지. 야, 얘는 씨알이 더 좋은 것 같다. 와, 또 묵직하네. 아, 이 앞에 저 부들 누운 것 때문에 또 한 번에 좀 나와라 제발. 아이고, 나왔다. 야, 와, 이거 최고 좋다. <laughs> 최고가 상당히 좋네요. 그렇지. 범인은 월남붕어였어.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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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얘도 아슬아슬한데 어디 주둥이 대고. 아, 이십구 점 오가 나오네. 에헤이, 아이고야, 조금만 더 크지. <laughs> 그래도 좋습니다. 일단 세 마리는 잡았어요. 가라. 날씨가 추우니까요, 마이크가 아주 그냥 금방 배터리가 닳아지네요. 이제 마이크는 한 십 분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충전할 시간은 뭐 없고요. 한 이십 분 남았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세 마리 잡아서요, 살짝 여유가 좀 있어요. <laughs> 어, 사공칸 입질. 그렇지. 아, 아. 야, 저 앞에서, 저 앞에서 걸렸네요. 떼짱은 어떻게, 떼짱은 어떻게 해보겠는데 누운 부들은 감당이 안 되네요.
아, 나왔다. 이 녀석도 체고가 좋습니다. 아홉 치 어디 이십, 한 이십육, 칠? 아슬아슬하네요. 자, 바로, 바로 보낼게요 그냥. 자, 가라. 자, 지금 보시는 찌 세 개 모두 지금 살짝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게 먼저 올라올지요. 오! 오이칸이 먼저 올라오네. 아이고야, 오이칸 헛잼질. 뜬금없는 오이칸 입질을 하냐. <laughs> 깜짝 놀랐네. 지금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사 점 팔 칸의 찌가 살짝 올라왔습니다. 자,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월남붕어 후배가 철수를 하자마자 입질을 하고 붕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하면은 아무래도 제가 길을 뺏기나 봐요. 아, 너무 <laughs> 친하니까 하는 소리고요. 제가 방황을 하다가 집으로 가려던 걸 이쪽으로 인도를 해줘서 제가 손맛을 봤습니다. 아, 지금 좀 깜빡거려서. 아, 그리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영암의 성산제, 제가 거기 겨울 대물터로 알고 있거든요. 자, 물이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또 추위가 작년보다 한 달 정도 빨리 찾아온 것 같습니다. 방한 단단히 하시고 가스 안전 유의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지켜볼게요 좀. 우와, 오이칸이 먼저 입질을 해버리네. 어이구. 자, <laughs> 으차. 크기는 월척은 안되고 아홉 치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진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그저. 오늘은 이슬이 조금밖에 안 내렸구나. 차.
오! 입질, 입질, 입질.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목줄 나갔네 또.